전일 뉴욕 증시에서 주요 3대 지수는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최근까지의 연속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때문인 건데요. 많은 분들이 그럴만도 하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네요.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어제 포스팅 중 시간봉 기준 마지막 변곡점이 이미 나온 상태이고 같은 패턴이 나오더라 라고 했었어요. 나스닥에서 종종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뉴욕 증시 개장과 맞물리면서 마치 강하게 상승할 것처럼 시간봉의 매도존을 올려주다가 꼬리를 만드는 경우입니다. 지난 2차 변곡점이 장종료에 완성되었기에 뉴욕 증시와 맞물려 한 번 더 끌어올려줄 가능성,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러했었듯 어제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변곡점이 7일 장종료에 완성되었고 어제 뉴욕 증시와 맞물려 한 번 더 끌어올려줄 듯 하더니 비록 지저분한 하락이긴 했지만 결국에는 매도존만 살짝 올려놓고는 하락을 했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3분봉 차트입니다. 정석 TV 진입을 했다면 1에서 2포인트 정도의 차이로 손절이 1회 있었을 것 같아요. 시장가 주문으로 유리하게 체결되어 손절을 면하신 분도 더러 계실 것 같고요. 어제 제임스투자그룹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에 참여하신 몇몇 분은 손절 없이 100포인트가량 수익 청산이 되신 것 같습니다. 3분봉에 표시한 초록선은 시간봉의 초록선과 같은 가격대입니다. 해당 가격대를 기준으로 그 하단의 가격대가 플래티넘 변곡점 기법 중 손절 필터링을 기준하여 최소한의 진입 가능 구간을 표시한 겁니다. 제롬 파월 연준의장의 어제 연설에서는 통화정책 관련 언급은 없었기에 오늘 예정된 정책 토론에서는 관련 발언이 나올지 시장은 주목하겠네요. 저녁 7시를 향해 가는 현재 시각 나스닥 지수는 짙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3분봉 차트에서 파동을 만들며 움직이기보다는 5에서 6개의 연속된 캔들로 매우 못생긴 채널을 만들고 있고 시간봉도 마찬가지로 선이 옆으로 누워버렸지요. 3분봉의 장대양, 음봉들에 휘둘려 캔들 따라다니는 뇌동매매가 되지 않도록 오늘도 성공투자 응원합니다.